하면 해. 도와주십시오. 저도 초능력을 발휘하는 거죠. 거절. 내 코가 석자야. 네, 안녕하세요. 이번 지큐 MOTY Man of the Year에 선정이 된 더보이즈 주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것저것 여러 가지 준비를 하면서 또 나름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 저에게 되게 많은 시간을 쓰는 것 같아요. 뭐 농구, 자기 개발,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원래 그 이비에스의 경청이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디제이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저의 디제이 닉네임이 주디였는데 주디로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다 읽어드릴 순 없지만 몇 개 골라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배구팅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사 개월 전에 이직에 성공해 자취를 시작한 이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저는 요새 나이에 대한 고민이 참 많아요. 천방지축 어리둥절이었던 십 대와 이십 대 초반, 구직하느라 하루하루가 고됐던 이십 대 중반을 지나 어느덧 찾아온 스물아홉 살. 앞자리가 바뀌는 것에 대한 막연한 거부감과 이제 마냥 어린 취급받기엔 애매해진 나이이면서도 이룬 것 하나 없다는 자괴감이 요새 저를 우울하게 합니다. 주연님은 사회생활을 꽤 일찍 시작한 저의 또래 친구로서 스물여덟 살의 지금은 어떤가요? 만족스럽고 후회 없는 이십 대를 보냈는지, 찾아올 삼십 대가 걱정되지 않는지 궁금해요. 음, 생각이 많은 나이인 것 같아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이. 그러니까 앞자리가 바뀐다라는 게 한 살 먹는 거를 떠나서 되게 많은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룬 거 하나 없다라는 자괴감이 우울하게 하신다고 하는데 그 나이에 뭔가를 이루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요새 좀 나이에 대한 부담감에서 엄청 자유로워졌어요. 아직 어린 나이고 제로베이스에서 지금 시작해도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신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그런 건 있겠죠. 내가 어떤 목표와 꿈과 야망이 있는데 당장 이겨내는 것도 버겁다고 느껴질 때 되게 막막하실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조금 선택과 집중을 잘 하면서 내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절대 늦은 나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삼십, 사십 뭐 돼도 다 똑같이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굶어 죽기라도 하겠어요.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지내시다 보면 분명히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해 있을 본인을 만나시게 될 겁니다. 화이팅!
그래서 T죠?
네. 아, 너무 T예요? 배구팅님 너무 힘드시죠?
진짜 그럴 때일수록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거 많이 보고 좋은 생각 많이 하고 걱정보다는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디 맛집 지피티님께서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팀에서 막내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내로서 가장 큰 업무는 점심 메뉴 정하기예요. 하루라도 실수하면 이 집은 짜다, 어제랑 비슷하다, 난 면보다 밥이 좋은데 라는 팀장님들의 미식 감정이 난무합니다. 물론 결정하는 제 고생을 알아주시긴 하지만 알잘딱깔센 한 막내로 보이고 싶어요. 아는 맛집은 이미 지도에서 탈락됐고 이제는 구글보다 제가 더 검색 엔진 같을 지경입니다. 당장 내일 점심도 결정해야 하는데 상사분들 입맛을 한 번에 만족시킬 만능 메뉴가 있을까요? 아니면 메뉴를 센스 있게 고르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주연 씨가 챗 지피티를 잘 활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팁 좀 가르쳐주세요. 저는 오늘도 조용히 회사 주변 맛집을 검색하고 있어요. 너무 쉬운데요? 남성분들이 굉장히 다수다 싶으면 돈가스, 제육, 소불고기 세 개로 그냥 돌려막기 하시면 되거든요. 백 퍼센트 만족할 수밖에 없고, 또래 이제 남성 친구 중에서 제육 안 좋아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여성분들이다 그러면 이제 마라탕, 쌀국수, 양식 뭐 이런 쪽으로 가면 반응이 대부분 좋더라고요. 지피티한테 이 사연을 그대로 쓰세요. 짜증나 죽겠다, 뭐 하소연도 좀 하시고, 진짜 너무 까다롭다, 입맛이 거의 뭐 안성재급이다, 불평 불만인 이 직장 상사들의 입맛을 다 채워줄 수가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설명해 줄 겁니다, 지피티가.
할 때 더보이즈 내에서는 어떻게 정하나요?
먹고 싶은 사람이 얘기하는데, 근데 저희도 이제 현장 나오거나 뭐 촬영할 때 밥차가 나오잖아요. 맨날 제육이 나와요. 멤버들 다 그래요. 아, 또 제육이야? 하면서 막 겁나 맛있게 먹거든요. 제육 불패인 것 같습니다. 음, 기사식당 좋다. 기사식당 데려가세요. 무조건 좋아할 겁니다. 음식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제가 기사식당을 추천해 드릴 테니까 상사분들이랑 다 같이 가시고 후기를 한번 남겨주세요. 반응이 어땠는지. 아이디 항상 주연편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친구나 주변에서 뭘 부탁했을 때 사실 내키지 않는 일이지만 단호하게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에요. 애둘러 말하다가도 상대가 정말 간곡히 부탁하면 어쩔 수 없이 들어주는 경우가 많은 편인데 이런 나이브한 성격이 고민입니다. 담력의 문제일까요? 주연님은 여러 컨텐츠를 보면 단호할 땐 단호한 T 성격인 것 같은데 저 같은 케이스를 보면 어떤가요? 저도 고치고 싶어요. 사실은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었어요. 이 사연이 공감이 너무 가는데 일단은 마음씨가 굉장히 착하신 분 같아요. 거절을 했을 때 혹여나 상처가 남을까 봐 거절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거절, 거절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부탁을 하는 거지? 단호하게 안 해도 돼요. 부드럽게 해도 돼요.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다, 내가 지금 누굴 도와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미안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T라서.
지금 내 코가 석자야. 이, 이런 멘트를 좀 날려주시면 부탁 안 하시지 않을까요? 내 코가 석자야! 날리기. 함지우님께서 매일 반복되는 하루하루가 지친 대학원생입니다. 소소한 취미를 만들고 싶은데 추천해 줄 수 있을까요? 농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운동도 되고 여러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도 될 수밖에 없거든요. 농구라는 스포츠가 뭔가 육체적인 그런 건강에도 좋고 문화적으로 어떤 거를 향유할 수 있는 그러한 취미를 가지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술관에 간다든지 아니면 어떤 문학을 읽는다든지 본인에게 잘 맞아야지 제일 그게 중요한 거니까 너무 기대되는데요.
주연 씨는 집에서 보통 뭐 하세요?
아, 오랜만에 또 하는 취미가 있는데 만화책 읽기. 네, 제가 슬램덩크 만화책을 <laughs> 되게 또 오랜만에 정주행을 다시 시작을 해서 너무 재밌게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잘 읽었거든요. 본인이 제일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요리! 요리 좋은 것 같아요. 뚝딱 만든 게 아니라 되게 정성으로 만든 음식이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하게 레시피 그대로 하면 요리가 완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재료와 재료들의 합이 뭉쳐서 어떤 맛을 내는 것 같다. 신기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요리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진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연님. 주연님은 잠이 안 올 때 어떡하나요? 다음날 일찍 일어나야 하는데 새벽까지 잠을 못 자서 일어나야 할 때 눈이 안 떠져 너무너무 힘들어요. 주연님도 잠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일어나시나요? 이 사연을 쓰고 있는 지금도 오후 세 시 반인데 하품이 끊이질 않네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잠이 안 온 적이 거의 없어서 아침에 일어나는 거는 좀 힘들긴 하죠. 고통스럽고 힘든데 제가 잠이 안 올 때가 있는데 가끔씩 제가 하루에 써야 되는 그런 에너지의 총량이 있는데 다 쓰지 못했을 때 그런 운동 에너지라든지 정신적인 에너지라든지 그거를 다 쓰지 못했을 때 잠이 좀 안 오더라고요. 운동도 하고 책도 읽고 어떤 몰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잠이 안 오면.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 법은 저도 좀 모르겠습니다. 저도 좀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일어나지? 알람 전 이 분 간격으로 되게 맞추는데 아침에 뭔가를 되게 부지런하게 하는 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침에 뭔가를 하고 싶습니다. 저도 본인만의 그냥 루틴을 좀 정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눈에 뜨면 화장실 가서 찬물로 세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찬물 샤워를 한번 탁 하면 잠이 깨지 않을까요? 도와주십시오. 저도. 김주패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목표가 쿨한 사람이 됩시다 였는데 실패했습니다. 왜 이렇게 화가 나는 일이 많고 또 저는 사소한 일에도 화를 참지 못하는 걸까요? 팬들 사이에서 good vibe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주연에게 묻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살아가면서 쿨한 마음과 태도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근데 저도 화가 나는 일이 없진 않는데 그거를 어떻게 빨리 넘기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대상이나 어떠한 사람에게 화가 나면 포커스를 다시 저한테 갖고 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그 간단한 거라도 나 이제 뭐 먹지? 뭐 해 먹지? 그럴 때일수록 뭔가 자기 자신에게 집중을 하면 그런 것들이 되게 사소하게 느껴지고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얽- 얽매여서 본인 스스로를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게 시간 낭비, 감정 낭비인 것 같아서 자기 자신에게 집중을 하면 심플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 그랬지? 이게 도대체 왜 이 모양이 된 거야? 가 아니라 어, 이게 일단 이렇게 됐으니까 빨리 어떻게 해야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도 덜 받는 것 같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읽어보겠습니다. 이주연 난리다 말기. 저는 너무 게을러서 고민입니다. 할 일은 산더미인데 늘 최후의 최후까지 미루다가 발등에 불 떨어져서 일을 부랴부랴 몰아서 하는 게 일상이에요. 주연님은 하기 싫은 일이 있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는지 궁금해요. 저의 게으름을 이겨낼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해요. 데드라인에 다가와야지 어느 정도 일의 능률이 저 올라간다라고도 생각을 해요. 초능력을 발휘하는 거죠. 일만 완벽하게 된다고 하면 부랴부랴 급하게 하는 것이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내 자신이 싫을 때가 있죠. 이거 막 별거 아닌 건데 이걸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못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저도 많이 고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생각이 나는 순간 하는 겁니다. 생각이 나는 순간 움직이는 거예요. 뇌를 비우세요. 청소 생각이 나자마자 그냥 청소기를 드는 것부터 저는 실천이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왔어. 근데 운동 생각이 나자마자 그냥 신발끈부터 묶으시면 그런 고민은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면 하시잖아요. 맞죠? 하면 해. 일일 디제이로서 사연을 또 읽어봤는데요. 워낙 튀어서 여러분들께 위로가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조언이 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들 원하시는 것들 다 이루시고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비 여러분, 그리고 어, 시청자분들 모두 따뜻한 연말 잘 보내시고 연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올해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육 년이 벌써 다가왔네요. 정말 말이 안 되죠. 그래도 즐겁게 맞이해 줍시다. 우리 이천이십육 년 어떤 해가 될지 절대 모르겠지만 기대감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지낼 예정입니다. 같이 파이팅 해봅시다. 우리 파이팅! 지금까지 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